안녕하세요, 천안아저씨예요. 오늘은 5대5 사고. 이게 5대5면은 누구도 피해자도 가해자도 아닌, 아니 반대로 정확히 반반 갈라서 서로 5대5, 50-50로 가해자와 피해자인 상태이기 때문에 이때는 치료비라든지 이런 거에는 조금 여유가 있어요. 그리고 합의금도 조금 생각할 수도 있고, 지금까지 원래 8대2, 뭐 7대3 이쪽은 사실은 합의금을 기대하기가 조금 쉽지 않다고 했죠. 협상하기 어렵다고. 그런데 5대5면은 조금 노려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네 가지로 분류해서 할 거예요. 나는 합의금 다 필요 없어. 합의금 필요 없고 나한테 조금이라도 손해가 안 되는 쪽으로 택할래. 그러니까 치료만 받으면 돼. 치료만 받고 내 보험 할증이 조금이라도 안 들어갔으면 좋겠어. 그거하고, 또 한 가지는 내가 들고 있는 보험이 있으니까 나의 보험과 상대방의 보험을 갈르기 해가지고서, 이게 전에도 얘기했지만 치료비를 내가 200만 원을 썼다고 해가지고서 5대5로 100, 100 나누는 게 아니라고 했죠. 조금 계산이 복잡하니까. 그러니까 나의 보험 할증을 각오하고 상대방이랑 합의금 쇼부도 치고 치료도 충분히 받고 싶어. 그럴 때, 그러니까 조금 아픈 얘기일 때, 그때는 자손 두 가지와 자상 한 가지일 때가 있어요. 자손 중에서 일반적인 자손이 있고 조금 약간 삐리한 자손이 있고, 그리고 100대 빵이라고 할지라도, 그러니까 내가 100% 가해자라고 할지라도 그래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자상이 있을 때, 그러니까 나는 아프니까 치료를 일단 받아야겠어. 합의금이고 뭐고 치료를 받아야겠는데 이왕이면 조금 합의금도 좀 있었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상황일 때, 그러니까 이게 네 가지가 있는 거예요. 난 다 필요 없으니까 합의금도 안 나와도 되니까 치료만 받고 말래, 이거하고, 나는 내 보험 할증이 조금 붙는다고 할지라도 그 내 자손 1, 자손 중에서 조금 낮은 거, 아니면 자손 중에서 좀 일반적인 자손, 아니면 나의 자상, 이럴 때를 위해서 가입한 거죠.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충분히 치료를 받고 싶고, 그리고 그러다 보면 합의금 협상도 조금 쉬울 테고, 그러니까 5대 5일 때 얼마나 치료를 받을 수 있을지, 그리고 합의금은 얼마나 기대를 할 수 있을지, 그에 대한 계산을 좀 해볼게요. 그러니까 네 가지로 나눈다는 게, 첫 번째가 나는 치료만 할 거다. 그러니까 치료가 중요하긴 한데 치료가 뭐 그렇게 많이 필요할 것 같지도 않고, 그저 나는 내 손해만 없었으면 좋겠어. 나는 합의금도 필요 없어. 치료만 어느 정도 받은 다음에 마무리할 거야. 이런 분들이 있을 테고, 두 번째, 그러니까 두 번째는 세 가지가 있어요. 난 치료를 할 거야. 아파. 아픈데, 근데 보험료 할증 정도를 감수하겠어. 그럴 때가 있는데, 첫 번째는 가장 기본적인 자손만 가입했을 때, 이건 기본. 그리고 자손 중에서 약간 마이너한 자손이 있어요. 조금 아랫등급. 별로 가입하는 사람들이 없긴 한데 이거는 아주 없는 건 아니에요. 회사차 아니면은 렌터카 이럴 때에는 요거를 가입하기도 해요. 일반적으로 자기가 종합보험을 가입할 때는 이거를 들 이유가 없거든. 그 다음에 자상일 때, 그래서 나는 치료만 대충 받고 끝낼란다, 나는 복잡한 거 싫고 합의금도 싫고 다시 이런 게 있겠. 심지어 치료비가 얼마 안 나올 정도로 굉장히 경미하게 다쳤어. 그럴 때 요거, 그리고 나머지는 난 좀 치료비가 나올 것 같아, 내가 아프기 때문에 내 보험료가 조금 할증이 되는 가능성이 생긴다고 할지라도 그래도 나는 치료를 받아야겠어, 이럴 때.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쪽 얘기를 하죠. 아프지 않은 사람은 제가 관심 가질 대상이 아니니까. 그럼 계산을 좀 해보죠. 내가 치료비를 X만큼 썼다 그러면은 그 X 중에서 일단 상대방 보험사에서 120만원까지는 보장을 해주고 이랬잖아요. 근데 내가 뭐 치료를 대충 적당히 끝낼 것 같으면은 120만원 한도 내에서 끝나요. 이러면은 뭐 이걸 나머지를 뭐 가르고 이럴 게 아니라 그냥 120만원까지는 그대로 다 해줘요. 저쪽에서 전부 다 해줄 거기 때문에 5대 5일 때도 그냥 5대 5든 9대 1이든 1대 9든 간에 어차피 저쪽에서 120만원 이내에는 다 해줘요. 그러니까 만약에 조금이라도 합의금을 원하신다면 그러면은 120만원 치료비를 꽉 채워서 다 쓰지 말고 한 10만원, 20만원 쓴 다음에 저쪽 보험사한테 얘기해가지고서 나 뭐 치료비 이거밖에 안 썼으니까 적당히 좀 합의 좀 해달라, 이런 식으로 좀 부탁을 해야죠. 뭐 전에 얘기했듯이 내가 과실이 높은 고과실일 때에도 이런 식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내가 뭐 8대 2의 가해자야 이럴 때. 그러니까 첫 번째, 치료만 대충 받고서 끝낼란다 이럴 때에는 그냥 적당히, 별로 안 아플 테니까 적당히 치료 받으시고 그냥 적당히 합의금 주면 좋고 안 주면 말고, 이런 각오로. 두 번째, 내가 그래도 합의금을 조금 받아야겠어 라고 했을 때는 그때는 내 보험도 중요하다고 했죠. 내 보험이 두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자손 마이너한 거, 자손 일반적인 거, 자상. 그걸 다 해볼게요. 내가 치료비를 만약에 200만 원을 썼다, 이거 맨날 하던 거죠. 200만 원 썼으면은 일단 첫 번째 200만 원 중에서 상대방이 일단 120만 원 하고 그 다음에 잔여액인 80만 원의 치료비, 그 중에서 내 쪽에서 50%, 상대방이 50%. 그래서 내가 치료비 200만 원을 썼을 때는 내 보험사에서 40만 원을 책임지고 상대방 보험사에서 160만 원을 책임지고 이렇게 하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거 내 보험사에서 책임질 수 있는 한도가 어디까지인가 이거인데, 이게 세 가지라는 거예요. 자손 중에서 마이너한 그룹은 이거를 최대한 120까지 쓸 수 있는 거고, 자손 중에서 일반적인 경우에는 180까지 쓸 수 있는 거고, 자상의 경우에는 정말 최악의 상품을 가입해서 1000만 원까지예요. 1000만 원 정도도 있다고 들은 것 같아요. 사실 거의 없거든. 거의 다 3천 아니면 5천이지.
요 세 가지를 계산해 보면 되겠죠. 그래서 X1의 치료비를 썼는데 그 중에서 상대방이 120만 원을 일단 쓰고, 그 다음에 그 잔여액인 x-120 중에서 내가 2분의 1, 이건 계산하기 쉽게 그 5대5니까 이거를 내가 아니라 내 보험사가 책임지는 거, 요게 한도가 얼마냐, 2분의 1에 x-120이 내가 가장 저렴한 거, 가장 저렴한 거는 한도가 120. 그러니까 이거는 x는 240 플러스 120이니까 360. 그러니까 내 치료비가 최대 360만원까지는 우리 보험사에서 맥시멈 120만원까지는 내 보험사에서 책임을 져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러면 5대5로 가르기로 했으니까 여기도 120이잖아요. 그래서 상대방 보험사가 240, 우리 보험사가 120, 이렇게 해가지고서 나의 총 치료비 360만원, 여기 맥시멈이니까 이거를 책임져 주는 거죠. 상대방 보험사로서는 240만원까지만 버티면은 뭐 어떡할 건데, 어차피 240만원이 넘어가면은 이쪽에서는 치료를 계속 받기가 좀 부담스럽죠. 왜냐면은 240만원 넘어갔을 때는 내 돈으로 이제 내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신경 써야 되는 여러분들의 치료비 같은 경우에는 360만원 한도로 써주면은 그럼 뭐 환자분의 부담이 없을 테니까 제가 생각하는 마지노선은 360 이내로 좀 해줘야겠다, 이렇게 하는 거고, 치료비를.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는 360만원을 다 꽉 쓰는 게 아니라 그 중간쯤에 치료를 조금 덜 해줄 테니까 상대방한테 야 니네 이렇게 해가지고서 240만원 나갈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 240만원은 난 다 쓸 거야, 아프니까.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합의금을 조금 챙겨준다면, 그렇다면은 내가 어느 정도 치료를 여기서 중단한 다음에 이 이후에 통증 같은 것들의 치료 내가 내 돈으로 알아서 하겠다, 그러니까 좀 이쯤에서 적당히 좀 해주자. 그럼 요거 가지고서 합의를 해야 될 텐데, 요즘 트렌드가 보통 100% 피해자일 때 그때도 한 120에서 150만원 정도를 받는다고 했잖아요. 통원 치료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요즘 이거 5대5인데 입원하는 사람 없잖아요, 이제는. 아니 5대5에 입원했으면은 사실 뭐 합의금 협상하기 쉽지 않죠. 그래서 이런 정도가 되면은, 근데 이것보다 좀 많이 받기 힘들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합의금이 이런 정도가 남들은 받는데 나는 내 과실이 있으니까 얘네 보험사가 맥시멈으로 할 수 있는 건 이거니까 이 밑으로 해서 좀 합의금을 조금 협상할 수 있지 않을까. 중간에 내가 먼저 컨택을 해야지. 내가 한 치료비를 한 50만 원만 쓸 테니까, 혹은 뭐 60만 원만 쓸 테니까, 이게 맥시멈인 건 아는데 맥시멈 치료비 이거 포기하고, 나 이거 포기할 테니까 요렇게 치료비를 쓸 테니까 내가 남들처럼 100% 피해자처럼 달라고 다 안 할 테니까, 그러니까 뭐 한 80만 원이든 아니면 100만 원이든 이렇게 챙겨줄 수 있느냐, 이렇게 좀 딜을 해봐야죠. 뭐 보험사 입장에서는 사실 240만 원은 큰 돈이 아니잖아요. 240만 원은 큰 돈이 아니기 때문에 별로 신경 쓸 거는 아니거든.
그러니까 원래 책임져야 되는 책임보험 120만원에다가 120만원만 추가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딜이 크게 잘 먹히진 않지만, 그렇지만 미리 딜을 좀 해본다면은 뭐 가능하지도 않겠어요. 그 다음에 일반적인 자손일 때 아까 했던 거 X에서 일단 120을 상대방 보험사가, 이건 상대방 보험사가 하고 X에서 120을 뺀 것 중에 50% X-120의 2분의 1, 이게 우리 보험사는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180. 그러면은 2분의 1에 100, X-120은 180이면은 360에 480이네. 그러면은 내가 내 보험사의 도움을 같이 받아가지고 할 수 있는 맥시멈이 480만원. 그 중에서 내가 180만원, 상대는 이거 합해가지고서 180, 180대 180일 테니까 합해서 300. 이건 조금 클 것 같죠? 240보다는 300이 크고, 100% 과실 비율이라고 할지라도 치료를 하다 보면은 상대방 보험사도 한 300 정도밖에 안 나갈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건 조금 데미지가 상대방 보험도 있어요. 이건 조금 부담이 될 테니까. 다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남들처럼 120, 150 이렇게 받기는 좀 쉽지 않을 테니까. 그러니까 또 딜 쳐야지. 내가 치료를 좀 받아야 될 텐데, 근데 좀 이쯤에서 그만둘 테니까 합의금을 좀 챙겨달라고 했을 때, 만약에 합의금을 150을 꼭 받아야겠다 그러면은 상대방 보험사로서는 그렇게 큰 그 메리트도 없잖아요. 만약에 치료비를 한 100만원 썼는데 150 달라고 하면은 이게 뭐 그렇게 큰 메리트가 아닐 수 있죠. 그러니까 조금 낮춰서 불러야지. 한 50달러, 80달러 이런 식으로 해야 될 텐데, 그래도 이 정도면 좀 할만하지도 않을까 싶어요. 자상은 <laughs> 내가 자상이면은 계산하는 의미가 없긴 한데, 내가 치료비를 X만큼 썼고 상대방은 거기에서 일단 120을 쓰고 X-120이 남은 상태에서 이거의 2분의 1을 내가 우리 보험사가, 근데 자상의 최하 금액은 1000만원. 그러면은 X는 2120, 2120. 내가 1000만원 썼으면 상대방도 1000만원을 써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상대방 보험사는 1120만원의 치료비를 감당을 해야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자상이 있으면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 자상은 어차피 내 보험사에서도 합의금을 좀 챙겨줄 의의가 있기 때문에 뭐 신경 쓸 것도 아니니까, 상대방 보험사도 내가 자상이 있다는 걸 알면은 앞으로 치료비가 9대1이든 1대9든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자상이 있을 때는 포기하지. 염좌에 이거를 치료를 전부 다 받기 위해서는 한 3년 동안 열심히 다녀야 돼요. 아니 3년 동안 다녀도 이렇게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무제한이나 마찬가지지. 그래서 결론. 첫 번째, 나는 그냥 다 필요 없으니까 그 상대방의 대인 원인 120만원 한도 내에서 끝나겠다. 그럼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 치료를 적당히 받은 다음에 끝내시면 내 보험을 사용할 것도 아니고, 상대방 보험사에다가 합의금을 달라고 하기도 좀 힘들겠지만 이것도 딜을 할 수는 있죠. 내가 뭐 치료를 지금 당장 그만둘 테니까 뭐 다만 몇십만 원이라도 챙겨달라 이럴 수 있는 거니까. 두 번째, 내가 자손인데 자손 중에서 120 한도이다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이럴 때는 상대방이 감수해야 되는 맥시멈이 240, 이것들을 생각해 가지고서 상대방 별로 그렇게 데미지가 크지 않기 때문에 치료 열심히 잘 받으세요, 뭐 합의는 뭐 알아서 하시든지 말든 이럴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중간쯤에 치료를 좀 중단한 다음에 하면 잘 모르겠는데, 뭐 저는 이제 제가 치료를 중단할 사람들을 신경 쓸 건 아니긴 하지만 240만 원 정도면은 한 두 달 열심히 치료받아도 괜찮거든요. 그 정도 치료비는 가능한 거니까. 그래서 회사 보험이라든지 렌터카 보험 이럴 때는 이걸 쓰기도 해요. 왜 일반적으로 이거를 가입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냐면은, 이게 기본 자손하고 마이너한 자손하고 1년 보험료 차이가 2,000원인가 뭐 그래? 3,000원이 채 안 되죠 아마. 그러니까 이거를 가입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보통. 근데 가끔 있는 거지, 회사차. 그리고 이거는 그러니까 일반 종합보험인데 자상을 가입할 생각을 못했던 분들, 이때는 자손 한도가 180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감수해야 되는 총액은 300, 치료비 중에서 상대방이 300을 감수를 해야 되는 건데, 요거는 이제 요거랑 요거 차이죠. 그래도 60만원 차이니까 그래도 이쪽에서는 딜을 하기가 조금 더 편하죠. 그리고 자상일 때는 뭐 최하라고 하더라도 뭐 1,000만 원이든 2,000이든 3,000이든 별 상관없으니까 상대방은 그냥 무한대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1,000만 원 치료 못한다니까 전부 다. 그러니까 이때는 합의금을 당당히 요구해도 되죠. 이때는 정말 딜 잘하시는 분들은 100% 피해자인 것처럼 그렇게 합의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건 물론 이제 합의는 여러분들의 역량이니까. 치료는 치료라 치고 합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을 봤을 때는 상대방이 데미지가 어떻게 되는지를 좀 생각을 좀 해보고서, 뭐 내 생각만 할 게 아니라 상대방 생각도 좀 해가지고 그래야지 이제 협의가 이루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상대방 보험사는 요런 식이 되기 때문에 요 선에서 생각을 해가면서 치료비랑 조율을 해가면서 그러면서 해야겠죠. 물론 저는 제 직업상 이런 것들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치료받다가 좀 어느 시점이 제일 유리한 시점일까? 그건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되는 거죠.